워낙 또 이
<clears throat> 여기서 아까 팬분이 뭐 R&B 불러주세요 이러더라고요.
아하.
R&B는 아닌데 발라드를.
좋네. 마무리 곡으로 되게 또.
네, 저는 트로트 가수로서 제 가수 인생의 이 소설의 끝을 다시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.
뭔 개소리예요.
시계가 반대로 돌아가고 있어. TV 속 영화가 되감아지고 있어. 내렸던 빗물이 올라가고 있어. 잊었던 기억이 돌아오고 있어. 도로 위에 차들이 반대로 달리고. 높은데? 온 세상에 모든 게 다 거꾸로 움직여. 지금 나는 계속 반대로 뒷걸음질 치며 그날의 너에게 돌아가고 있어. 운명 같은 만남, 너무 아픈 결말, 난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. 내 한 권의 사랑 마지막 장면엔 네가 있어야 해. 그래야 말이 되니까. 이게 원키 맞아요?
원키예요.
와, 높다.
이거 한동근 씨도 힘들어하는 노래예요.
<laughs>
높아요, 높아.